반갑습니다. 추매언니 이서현입니다. 십일월 넷째 주 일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월요일 지이십 정상회의 개최가 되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이그나이트 컨퍼런스가 육 일까지 개최가 됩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서는 블랙웰 기반의 제품과 에이아이 프로젝트 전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공개할 방침입니다. 엠오티 상장을 합니다. 이차전지 조립 설비 제조기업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사십육 파이 원통형 배터리, 엘에프피 배터리 등 차세대 배터리 기술을 상품화에 성공한 기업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의 베스트 파트너로 선정이 됐습니다. 에스켐 상장을 합니다. 유기발광 다이오드 소재 기업으로 국내 최대 디스플레이 패널 기업을 최종 고객사로 삼아 오엘이디 화면에 각종 유기층 소재, 발광층, 발광보조층, 공통층 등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서울 퀀텀 플랫폼 포럼 개최가 됩니다. 스페이스X 스타쉽 육 차 시험 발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유비온 백칠십만 주, 와이제이링크 백십만 주, 엔젯 칠십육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현대그룹 최고 경영자 투자자의 날 개최를 합니다. 현대모비스는 재무 목표 중장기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사이냅 소프트 상장을 합니다. 디지털 문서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월마트 실적 발표가 있고요. 콘텐츠 아이피 마켓 개최가 됩니다. 넷플릭스 좀비버스 뉴 블러드 공개를 합니다. 화장품 산업 해외 진출 시 통상 규범 및 분쟁 대응 전략 회의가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고요. 통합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상장을 합니다. 명신산업 실적 발표가 있고요. 위키드의 히든 페이스 개봉을 합니다. 넥스트 스마트 워크 서밋 이공이사가 개최가 됩니다. 산업부 장관 조선업계 간담회가 있습니다. 미국 새 행정부 출범 대비 반도체 조선산업 영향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인도에서 역대 최대 규모 한국 상품전 개최가 됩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삼성 개발자 컨퍼런스 코리아 이공이사가 온라인으로 개최가 됩니다. 엠게임 기혼 엠 출시를 하고요. 이공오공 중장기 원전산업 로드맵 수립 티에프 최종회의를 개최를 합니다. 테라사이언스 이백만 주, 루미르 백팔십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금요일 엘에이 오토쇼 이공이사가 미국 엘에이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 예정입니다. 현대차는 대형전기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인 아이오닉 나인 실차 전시 예정입니다. 현대차 최초 쓰리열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원준 윙입푸드 컬러레이 실적 발표가 있고요. 이공이사 마마 어워즈 개최를 합니다. 한캠 백만 주, 인벤티지랩 이십사만 주 보호예수 해제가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반도체 특별법 추진을 좀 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식시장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정책이 지원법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카카오톡, 카카오 채널을 절대 우정하지 않습니다. 사기에 속지 마시고 십일월 날씨도 좀 추워진다고 합니다. 다들 몸 따뜻하게 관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추매언니 이서현이었습니다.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